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의 경제 소식 또 빠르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엘케이켐 미친 수익. 자, 오늘 저녁은 삼겹살 먹어야겠죠. 공모가 21,000원, 시초가 64,000원으로 출발하면서 한 주당 4만원의 수익을 그냥 입에 꽂아버리는 스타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저 기릿은 운 좋게도 두 개를 받아서 8만원의 수익을 오랜만에 크게 봤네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쭉쭉 올라와서 야, 거의 뭐 따따블 근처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잠시 나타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에서 공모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데이터고 뭐고 청약을 해야 되는 분위기까지 연출되고 있죠. 자, 참고로 엘케이켐은 반도체 관련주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래보지만 보통 급등한 공모주는 한 달 뒤에 아시죠? 어떻게 흘러가는지. 장기 투자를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미국 증시는 혼조세. 미국 증시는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우려와 엔비디아 실적을 기다리면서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관세 유예 기간이 3월 4일로 코앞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걱정감이 또다시 나타나는 거겠죠. 그리고 개별 주식을 보면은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락하게 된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영향을 줬다고 합니다. 마소가 두 곳의 민간 데이터 센터 운영자와 수백 메가와트 규모 임대 계약을 해지했다라는 소식이 나타나며 야 뭐야, 뭐 대규모 투자한 다음에 그거 축소하는 거 아니냐, 이러한 걱정을 자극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팔란티어는 앞서 나왔던 미국 국방부 예산 삭감 우려가 지속되면서 4일째 하락했고, 반면에 버크셔 해서웨이는 실적 호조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 센터 계약 취소. 이 소식이 좀 중요하겠죠. 이것 때문에 기술주의 투자 심리가 안 좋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보자면은 마소는 두 곳의 데이터 센터 임차 계약을 취소했다고 합니다. 그 두 곳을 합쳐 수백 메가와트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공격적으로 행했던 데이터 센터 확장 움직임이 중단되는 거 아니냐, 속도 조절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한 해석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3% 넘게 하락, 에스엠씨아이도 8% 하락, 전력 시스템 관련주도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다만 이제 일각에서는 이번 계약 취소가 무조건 AI 수요 약세나 공급 과잉 때문이라는 그런 섣부른 판단은 좀 안 좋다, 이렇게도 말을 하긴 했지만 투자 심리가 나빠질 만한 이벤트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엔비디아 실적이 진짜 중요하겠죠. 다음입니다. 자, 오늘 하이닉스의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저 기릿은 개인적으로 딱 보자마자 괜찮은 거 맞나? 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심플합니다. 개인적으로 저 기릿은 한번 1년 동안 막 크게 올랐던 기업들, 그런 기업들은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먹을 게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그리고 이번 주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불안감도 있다 보니까 지금 말고 차라리 엔비디아 실적 보고 그때 리포트 올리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한국투자증권은 하이닉스의 목표가를 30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HBM의 판매 증가, 서버용 DDR5 판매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역시 AI 투자가 대규모로 오는데 서버 디램, HBM 점유율 1위인 하이닉스가 안 가면 누가 갈 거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 엔비디아 실적만 잘 나온다면 다시 또 하이닉스에 30만 닉스를 향해서 갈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이것도 좀 많이 불안합니다. 사실 주식 좀 다 팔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기분들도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매년 2월이면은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가 공개가 됩니다. 워렌 버핏은 뭘 샀나 봤더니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버핏은 지난 5년 동안 보유하던 금융주를 많이 처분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S&P 500을 추종한 ETF, 그 주식명은 알고 계시죠? 워렌 버핏이 자기가 만약에 죽으면은 자기 가족들은 그냥 지수 추종 ETF만 사고 있어라 이렇게까지도 말했던 버핏인데요. 그런데 S&P 500을 추종한 ETF도 전량 매도를 했다고 합니다. 뭔가 <laughs> 좀 쎄하긴 하죠. 그리고 또 작년에 울타뷰티 이거 막 사가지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것도 전량 매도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와중에 뭘 사나 봤더니 이것도 걱정이 막 나옵니다. 바로 피자와 맥주 관련주를 샀다고 하는데요. 작년 4분기에 딱 한 종목만 신규 매수를 했는데 컨스텔레이션 브랜즈라고 코로나 등 맥주 브랜드의 미국 사업권을 보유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미노 피자의 추가 매수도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 모든 게 막 무너지는 상황에서 어쨌든 그 와중에 필수 소비재는 당연히 뭐 장사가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좀 노리고 피자랑 맥주 이것만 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워렌 버핏이 무엇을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조정이 강하게 오게 될지, 그리고 그 조정은 분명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기회이긴 할 텐데 그건 또 현금이 있는 사람들에게 국한된 이야기겠죠. 지속적으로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5월까지 만약에 우리나라 증시가 쭉쭉쭉 올라가 준다면은 현금을 조금 만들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주말 사이에 글로벌에서 두 번째로 큰 바이비트의 해킹이 있었다는 소식을 봤었죠. 그런데 그 여파가 계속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북한으로 추정되는 해커들에게 이더리움 15억 달러를 해킹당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약 40억 달러의 뱅크런이 발생하고 있고 그 영향이 이어지는 모습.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리플은 벌써 10% 이상 하락했고요.
솔라나와 도지코인도 10% 이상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안주들도 중간중간 관심을 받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지금이 또 매수 기회일지 코인 러분들에게는 조금 고민되는 시간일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티메프 아직도 매각이 안 되었습니다. 작년에 난리였던 티메프 사태, 제 주변에도 피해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체감도 많이 되었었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티메프 매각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를 만든 다음에 공개 입찰을 병행하려고 했는데 인수 의향 기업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건데요. 이해가 갑니다. 이미 대세는 쿠팡, 네이버로 기운 상태에서 누가 이걸 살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게다가 티메프 이제는 이미지까지 안 좋아졌죠. 거기에 플러스 테무 알리까지도 경쟁자로 추가되다 보니까 매수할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공개 경쟁 입찰을 한다고 하는데 이 또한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는 소식. 다음입니다. 셀리버리를 아시나요? 저기를 또 예전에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때 단타한다고 매수를 했었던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친구 국내에서 성장성 특례 1호로 상장했던 기업인데 결국은 상폐가 되어서 정리매매 오늘부터 들어갔습니다. 2018년에 상장했다고 하고요. 파킨슨병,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한때는 10만원까지 오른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100원으로 정리매매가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상폐 이유가 뭔가? 일단은 감사의견 거절을 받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대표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며, 또한 23년에 감사의견 거절을 받아서 이제 정지가 될 걸 미리 알고 거래 정지 전에 주식을 매도한 혐의까지도 받는다고 합니다. 한때 코로나 관련주로 꼽히면서 막 10만원까지 갔었던 셀리버리, 그 끝은 많이 아쉬운 모습이네요. 다음입니다. 단통법이 곧 폐지가 됩니다. 7월이면은 드디어 단통법이 사라지면서 우리가 사용하는 폰이 싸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미 여기저기서는 사실상 폐지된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말을 하며 성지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초기릿이 직접 확인한 건 아니라서 이 사실 여부는 혹시나 폰에 관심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각에 따르면은 이번에 출시된 S25 이미 현금을 받고 살 수 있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공짜폰, 차비폰 이렇게 불린다고 하죠. 자, 저기리 또 플립을 지금 쓰고 있는데 내년에나 폰을 한번 바꿀 것 같은데 폰이 좀 많이 싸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한한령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다올투자증권은 JYP가 좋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목표가를 10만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을 했어요. 자, 원래 JYP엔터의 리스크는 신입그룹 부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재가 킥플립 데뷔를 통해 해소가 되었다고 하고요. 또한 스트레이키즈 월드투어도 오래 있는 등 올해 연간 영업이익도 좋아질 것이라고 해서 목표가 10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엔터주 더 쭉쭉 올라갈 수 있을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약국 커뮤니티가 요즘 시끌시끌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다이소에서 건기식을 팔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건강기능식품 판다는 거죠. 당연히 약국에서는 경쟁자가 생긴 그 경쟁자가 무려 다이소, 난리가 났겠죠. 아니 그래 근데 그 건기식 제품도 좀 믿을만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제품이 대웅제약 제품이라고 합니다. 브랜드 인지도는 충분하다 보니까 약사 커뮤니티에서는 대웅제약 불매운동을 하자, 이러한 이야기까지도 등장한다고 하네요. 자, 다이소 가시면은 건기식을 판다고 합니다. 어떤 거를 팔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는 시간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싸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송유관 관련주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트럼프가 과거 바이든이 벌인 키스톤 XL 파이프라인을 다시 건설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키스톤 XL은 캐나다 앨버타주에서 미국 텍사스주를 잇는 무려 1900km의 초대형 송유관 건설 사업이라고 하는데, 원유를 수송하기 위한 파이프라인이며 하루 약 83만 배럴까지 옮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엄청 오래된 사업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이제 시작한다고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정권이 막 바뀌기 시작하면서 환경 문제, 정치적 문제로 2015년에 오바마 대통령이 거부한 적이 있었고요. 2017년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다시 재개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21년에는 바이든이 또 취소를 했던 <laughs> 그러니까 이 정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했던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로 비교하면은 좀 다르긴 하지만 북한을 지원하는 정권마다 바뀌는 뭐 그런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트럼프가 또다시 이걸 한다고 하니까 오늘 송유관 관련주가 잠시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입니다. 금리 인하가 되었습니다. 자, 전문가들의 전망은 반반의 확률이었다고 하죠. 그런데 오늘 금통위에서 결과는 금리 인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0.25를 낮춰서 내수를 살린다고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미국이 금리 인하를 좀 멈춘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와중에도 인하를 한다 보니까 금리 차이에 대한 부담감은 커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했다는 거는 우리나라 경제가 힘이 좀 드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2%에서 1.6%로 내리기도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금리 인하가 되었다고 하니까 금리 인하 수혜주는 어떻게 흘러갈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바이오, 건설주 이런 것들이 있겠죠. 다음입니다. 국내 하이브리드 차의 누적 등록 대수가 작년 기준 200만 대를 처음으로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하이브리드 차가 처음 출시된 거는 2008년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작년에 역대 최대인 무려 48만 대, 엄청난 숫자가 등록이 되면서 200만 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친환경차의 누적 등록 대수도 274만 대로 올라섰다고 하고, 참고로 국내 등록 차량이 총 2,600만 대라고 하니까 10대 중에 한 대는 이제는 친환경차가 되는 그러한 시대가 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전기차 캐즘에 힘입어 하이브리드의 인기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 또한 끝이 있겠죠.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결국은 또다시 전기차가 득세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입니다. JP모건 또 캐치 티니핑 본다. SAMG 엔터테인먼트의 최강공룡 미니 특공대가 첫 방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미니 특공대 7번째 시리즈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미니 특공대는 지난 11년 동안 7개의 시즌을 내보내며 한국을 넘어 중국에서도 사랑을 받아왔는데 시즌이 새로 시작하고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장난감 매출도 더 늘어나겠죠. 자, 확실히 IP 경쟁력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걸 느끼는 거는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닌가 봅니다. JP모건도 단순 투자로 126억을 투자한다, 이러한 공시가 나타났고 이 소식으로 오늘 SAMG 엔터테인먼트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그린벨트 해제 소식이 나타났는데요. 그린벨트를 해제할 수 있는 총 면적이 17년 만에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 세부적인 지역과 사업은 국무회의를 통해 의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린벨트 관련 이야기가 추후 나오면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입니다. 업스테이지 기대가 어제 시간에 그리고 오늘 장중 창업투자사들이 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이번에는 바로 업스테이지라는 기업의 기대감 때문이라고 합니다. 업스테이지는 국내 AI 스타트업으로 마소와 AMD 등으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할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투자할 금액은 무려 1억 달러를 웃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투자 유치에서 기업 가치는 8억에서 9억 달러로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투자했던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다고 하네요. 지난주였나요? 그때만 하더라도 퓨리오사 AI 1호 인해서 투자사들이 급등했는데 이번에는 또 업스테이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창투사들이 막 올라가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과거 코로나 때 그랬거든요. 증시가 좋아진다는 또 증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